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계속해서 어, 제가 강의를 어, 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어, 질서와 도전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어, 이 시간에 에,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 대해서 어, 도전할 수 있는 분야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은 돈입니다. 즉, 돈이 많으면 하나님이 필요가 없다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심지어는 어, 많은 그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어, 기독교 교인들이, 그리고 또 교인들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고 하는 목사님들이 결국은 돈을 추구하고 돈을 그 숭배하고, 즉 배금 사상, 음, 돈을 절대화하고 어, 이러한 것이 지금 우리 주변에 많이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거룩하고 어, 하나님에게 의로운 음, 자세로 있어야 할 그런 어, 거룩한 공동체, 교회라고 하는 장소가 어, 온갖 비리의 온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어, 그 거룩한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어, 세속적인 어, 법정에서 어, 싸움을 해야 되는 이런 불미스러운 사건들이 우리 앞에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이런 것은 직접적이고 간접적인 돈으로부터의 그 질서에 대한 도전입니다. 우리는 돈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질서에 도전하고 어, 질서를 어, 파괴하고 질서를 어, 무시하고 어, 이러한 경향이 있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드리는 것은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얼마나 아름답게 창조하셨는가, 참 아름다워라 하나님의 창조하신 세계는, 이러한 찬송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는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닿아가지고 추하고 끔찍하고 나쁘게 보이는 그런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추하게 보이고 끔찍하게 보이고 나쁘게 보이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찰스 다윈이 얘기한 진화론의 결과에 대해서 어, 말씀을 이미 드렸습니다. 지구가 사십오억 년이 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사십오억 년 거의 그 전부가 어, 진화에 의해서 일어난 사건들로 존속해 왔습니다. 결국 어, 지금으로부터 오천오백만 년 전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예술적인 세계, 또 높은 가치 기준이 되어 있는 세계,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구의 나이가 사십오억 년이 됐는데 거의 그 사십오억 년이라는 장구한 세월은 어, 진화의 세계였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어, 지구의 역사를, 지나간 지구의 에, 그 과거를 연구하면 할수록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끔찍하고 추하고 몸서리치고 어, 눈을 뜨고 볼 수 없는 그러한 어, 아주 흉측하게 생긴 것들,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이 창조하셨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화석으로 남아있는 것 중에 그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것이 공룡의 두개골입니다. 그, 그 공룡의 이빨이 얼마나 끔찍하게 생겼나 하는 것은 그 남은 화석을 쳐다만 봐도 몸서리가 치는 것입니다. 그러한 공룡이 이 지구에 편만했습니다. 바닷속에서도 그러한 공룡, 끔찍하게 생긴 공룡, 아주 쳐다보면은 어, 치가 떨리는 그러한 어, 무서운 존재, 이것이 어, 바다와 육지와 어, 공중을 다 차지하고 지구에 아주 편만하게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사십오억 년 지구의 역사를 보았을 때 이것을 어, 완전히 소멸시켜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어, 생각하신 것이 멕시코의 유카탄의 그 소행성을 충돌시키는 일입니다.
초속 십만 킬로미터가 넘는 빠른 속도로 진행되어 온 그 소행성이 일 분만 일찍 그 유카탄에 도착하든가 일 분만 늦게 도착했더라도 공룡들이 다 죽는, 그리고 이 지구가 완전히 생명체들이 다 소멸되는 그런 사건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일 분 차이에 어, 이 지구의 운명이 결정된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정확한 방법과 섬세한 방법으로 어, 지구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을 끔찍한 하나님의 창조와 무관한 그런 존재들을 완전히 어, 소멸시켰는가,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창세기에서 창세기 설화입니다. 창조 설화입니다. 거기에서 노아의 홍수에 관한 이야기를 읽은 바 있습니다. 사실 그대로 벌어진 사건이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 사십 일간의 그 홍수 사건으로 인해서 어, 이 지상에 있었던 모든 그 어, 아주 보기 흉측한 사건들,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용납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다 정리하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구의 역사 속에는 사십오억 년 이상이나 되는 지구의 역사 속에는 하나님의 창조와 관련 없는 아주 끔찍한 진화로 인해서 생겨난 그러한 괴물들로 이 지구가 채워져 있었고, 어, 지구의 거의 사십오억 년의 역사가 그러한 어, 진화의 과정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왜 지구에 지금까지 사십오억 년 동안 지나오는 동안에 그러한 사실을 그대로 방치해 두었는가? 이것은 어, 늦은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지구의 수명이 꼭 사십오억 년 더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구의 수명, 태양계 수명 전체가 구십억 년인데 거기에서 사십오억 년은 하나님께서 관용을 베풀어서 어, 진화된 세계가 그대로 존속하게 내버려 두셨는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저의 추측입니다. 앞으로 나머지, 나머지 사십오억 년, 음, 이거는, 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어, 아름다운 세계, 예술의 극치, 또 높은 가치가 음, 그 주어진 음, 창, 창조의 질서, 어, 이런 것으로 앞으로 사십오억 년은 지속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분위기에서 생각해 볼 때 우리 소견 좁은 인간에게는, 인간에게는 어, 하나님의 그 창조가 뒤늦게 어, 진행된 것으로 보이지만은 음, 지구의 전체 그 수명인 구십억 년을 생각해 볼 때에는 이제부터 나머지 하반기, 어, 지금까지 지나온 사십오억 년은 진화의 세계였고 끔찍한 세계였으나 이제부터 나머지 그 사십오억 년은 아름다운 창조의 세계, 예술의 극치, 높은 가치가 부여된 좋은 세상, 그래서 사십오억 년이 지속될 것으로 믿는 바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어, 많은 것을 이룩했습니다. 인간이 생겨서 지금 사는 것은 한 삼백오십, 육십만 년 됐습니다. 사십오억 년이라는 긴 세월에 비해서 어, 삼백오십만 년, 또 삼백육십만 년은 이거는 어, 짧은 세월입니다. 긴 세월이 되지 못합니다. 음, 이러한 속에서 인간이 결국은 추구한 마지막의 것, 가치관, 인간이 추구한 가치관 중에서 마지막 것이라고 하는 것은 돈입니다. 돈 이상 더 인간이 추구해야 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추구하는 마지막 단계, 이것은 돈입니다. 이 돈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인간은 아름다운 하나님의 창조의, 창조의 질서에 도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필요 없다. 난 돈과 내 자신만 있으면 된다. 그겁니다. 어, 고대 그리스의 프로타고라스와 고르기아스라는 두 어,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른바 소피스트들이고 어, 정치적인 그 오늘날로 말하면 정계에 나와서 활동한 학자로서 어, 폴리페서들이었습니다. 출세했죠. 음, 근데 프로타고라스는 인간이 만물의 척도이다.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질서가 척도가 아닙니다. 인간이 만물의 척도입니다. 그리고 고르기아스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필요치 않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돈과 내 자신, 나라고 하는 자신, 그것밖에는 필요한 것이 없다. 이러한 가르침을 젊은이들에게 남겨준 어, 학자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프로타고라스가 이야기하는 인간이 만물의 척도이다. 음, 하나님이 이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신 그 질서가 만물의 척도가 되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고르기아스가 얘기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오직 필요로 하는 것은 두 가지뿐이다. 그것은 돈과 내 자신이다. 이겁니다. 돈이 있고 내 자신이 있으면 다 된 겁니다. 다른 것은 필요가 없습니다. 이 프로타고라스의 에, 이야기라든가 고르기아스의 가르침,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에, 지금 적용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프로타고라스의 말을 인용을 하지 않더라도 모든 가치관은 인간이 스스로 정하고 인간이 만물의 척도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경륜을 모든 만물을 재는 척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어느 교회에서 그걸 가르치고 있습니까? 어느 목사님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음, 경륜과 하나님에 대한 어, 질서, 창조의 질서가 만물을 재는 척도가 되어야 하는 것인데 목사님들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오늘날 목사는 돈이면 최고입니다. 돈을 많이 벌고 교인들의 머릿수가 많아지면 성공한 목사님입니다. 뭐 어느 교회라고 얘기는 않겠습니다. 뭐 일 년에 수백억씩 헌금이 들어오는데 돈은 놔두면 음, 다 비리가 생기고 돈이 썩으면 사회 악을 불러온다. 그래서 이 돈은 다 써서 없애야 되는 것이다. 어, 이런 이론을 전개하면서 제일 먼저 어, 자기가 돈을 다 가져가고 음, 지극히 음, 적은 금액을 교회를 위해서 쓰고 있는 이러한 형편이 눈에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음, 기독교인들, 이러한 신앙인들, 음, 이것은 신앙을 겉으로 내세우지만은 그 안에는 돈을 숭배하는 배금 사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프로타고라스가 얘기하는 인간이 만물의 척도다 하는 것은 말을 바꾸면 인간이 추구하는 돈이 만물의 척도다, 이런 얘기랑 마찬가지입니다. 또 고르기아스가 얘기하는 건 노골적으로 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필요한 것이 없다. 필요한 것은 두 가지뿐이다. 돈과 내 자신이다. 이겁니다. 돈이 있고 내 자신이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러한 가치관, 이러한 돈을 숭배하는 사상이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여기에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자세가 오늘 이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철학을 하고 생각을 하고 하는 호모사피엔스의 경지에 있는 사상가들이 생각이 프로타고라스나 고르기아스 정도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러한 때에 제가 음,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합니까? 경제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아담 스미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돈에 관해서 많은 좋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어느 한 사람이 돈을 많이 가지려고 노력하면은 그만큼 돈을 적게 가지는 사람이 존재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화폐가 통, 통용되는 양이 있습니다. 그런데 몇 사람이 많은 금액을 가지려고 하면은 그만큼 그 돈을 못 가지는 사람들의 수요가 늘어나는 것입니다. 또 그 아담 스미스가 얘기했습니다. 여기 지금 예, 여기 사진을 제시했습니다. 거기에 아담 스미스가 한 말이 있습니다. 음, all money, 모든 돈이라고 하는 것이죠. All money is the matter of belief. 돈이라고 하는 건 무엇이든지 간에 모든 돈의 양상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신앙의 경지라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돈이 신앙으로부터 출발해야 되고 믿음을 가진 사람이 신앙인이 돈을 가지고 올바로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창조의 그 높은 가치관, 음, 그것을 그대로 돈의 가치에다가 적용시킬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아담 스미스가 주장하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돈이라고 하는 거, 그것은 신앙과 연결되어 있다, 그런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뒤집어졌습니다. 돈이 있으면 신앙이 필요 없습니다. 돈이 있으면은, 음, 모든 가치관이, 높은 가치관이 필요가 없습니다. 고르기아스가 말한 것처럼 돈과 나라고 하는 존재만 있으면 됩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이 아름다운 창조의 세계, 하나님께서 사십오억 년 동안 기다리고 끔찍한 것을 보고 인내하셨습니다. 참다 참다 못해서 지금으로부터 육천오백만 년 전에 이 끔찍한, 음, 지구에 사는 생명체들을 다 멸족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유카탄 반도의 소행성을 아주 섬세한 방법으로 정확한 장소에 정확한 때에 충돌시켜서, 어, 성공하신 겁니다. 그래서 약 이백조 톤의 흙먼지가, 어, 성층권까지 올라가서 대기권에 있는 수분과 합해서 밀가루 반죽처럼 돼가지고 그러한 물질로, 어, 지구를 전체를 덮어다, 이런 겁니다. 음, 이것이, 에, 천만 년을 지속하는 동안에, 에, 지구는 어둡고, 어, 온도가 하강해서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오십 도의 에, 그런 찬 빙하의, 에, 어, 시대, 천만 년이 지나갔습니다. 그동안에 지구에서 서식했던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모두 죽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지금으로부터 오천오백만 년 전에 새로운 가치관을 가진 주관적인 창조, 하나님의 주관적인 창조, 제이의 창조가 시작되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남은 사십오억 년 지구에 남아있는 그 수명이 있습니다. 수명 동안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예술의 극치와 최고의 높은 가치가 정립되어 있는 이 좋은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십오억 년을 살아남을 수는 없지만 우리의 후손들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상에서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고 확신하는 바입니다.
질서에 대한 도전, 음, 이거는 우리 인간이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관적으로 창조하신 제이의 창조, 음, The Second Creature, 어, 이겁니다. 이것은 앞으로 지구의 수명을 마치는 기간까지 사십오억 년 동안 변하지 않고 존속할 것입니다. 이후로는 과거의 사십오억 년에 있었던 진화된 세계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의 질서, 이것은 두 가지의 얼굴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질서는 예술과 가치입니다. 아주 극치에 달한 예술성, 그리고 가장 높은 위치에 달한 가치관, 이것으로 앞으로 사십오억 년 존속되는 세계입니다. 이 질서는 절대적인 것입니다. 인간을 비롯한 그 이외 어떤 피조물이라도 하나님의 이 질서에 도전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강의를 여기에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